나이가 지긋한 게르신 뽀순이 여름입니다. 온갖 질병을 매일 관리하고 보내는 노견의 일상과 그로 겪은 저의 꿀팁들을 대방출합니다. 진료 때마다 수의사쌤들도 혀를 내두르며 칭찬하는 저만의 노견 관리 꿀팁. 심장질환이 있는 뽀순이는 이 약을 먹기 전, 먹고 난 후에도 공복을 유지해야 해서 먹이기가 꽤 까다로워요. 치매가 있는 여름이를 위해선 갖가지 자극들을 신경 씁니다. 간약과 영양제를 먹고 있음에도 간 수치가 계속 올라서 최근에 간 보호제가 다시 추가됐어요. 여름이는 총 간 영양제를 세 개나 먹고 있는 셈입니다. 어, 잘 먹네. 최대한 기저귀를 채우지 않고 여름이 본연의 모습으로 지내게 하려고 저희 가족의 무릎과 허리가 남아나질 않았어요. 똥오줌 다 치우느라. 산책할 때도 자극이 우선입니다. 후각, 청각, 촉각, 그리고 눈은 한쪽만 보이지만 그래도 시각도 신경 씁니다. 여기저기 냄새 맡고 이것저것 구경하고 다양한 재질을 밟아보고 이러면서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고 정서적으로도 건강해지길 바랍니다. 강아지 유모차는 상대적으로 가벼운 데일리용과 무겁고 튼튼한 프리미엄용 두 가지를 활용하고 있어요. 강아지 유모차에 너무 앉아만 있으면 관절에 안 좋으니까 상체 쪽에 쿠션을 대서 상체를 받쳐주고 뒷다리론 힘을 줘서 서게끔 해줘요.
안과 질환이 많은 여름이를 위해 산책 모자는 생명과도 같습니다. 최근에 새로 장만한 산책 모자예요. 선캡 형태입니다. 이건 기존에 쓰던 벙거지 형태. 햇빛 차단 기능이 좀 아쉬웠어요. 구구절절 썰을 좀 풀어 썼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정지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몇 달 전에도 위기를 넘긴 여름이 정말 언제 가도 이상하지 않은 몸 상태인 걸 잘 알아서 매일매일이 기특하고 감사합니다.
이거 먹읍시다. 여름이 세 개째. 호순아, 맛있게 먹었다? 이따 또 줄게. 알겠지?
드라이하고 양치하고 이러는 거 진짜 싫어하면서도 막상 하자고 하면은 잘 참아줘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원래 두 손으로 미용하는데 촬영 잠깐 하느라 한 손으로 살짝 해봤어요. 아, 그리고 진공 미용기 진짜 대박입니다. 코도 안 따갑고 너무 편해요.
응, 손 떼봐. 주세요.
병원 다니며 기다리고 검사받고 진료받고 정말 힘들 텐데 여름이가 늘 잘 버텨줘요.
필요하면 뭐 뽑아달라고 해도 돼. 얘가 오늘 거랑 비교해보려고.
아, 아, 네네.
이게 혈구 여기가 오늘 거다.
아, 네네네.
인 거고, 그리고 제가 오늘 볼 거는 뭐 요거랑 그냥 씨비씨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네. 여름이 고생했어. <laughs>
저녁 약 시간입니다. 아침에 주던 것들과 다 똑같고 영양제만 조금 바뀌어요.
응.
어. 영상에선 빠졌는데요. 한 다리는 들고 세 발로 지탱해서 서 있는 연습하는 거, 그것도 재활 운동으로 되게 좋아요. 자, 일어나. 자, 하나, 둘, 좀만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공부할까요? 공부할까요? 어? 아이고, 공부할까? 공부할까? 공부할까요? 어? 아이고, 공부해요? 어? 공부할까요? 어? 공부하자. 어우, 어? 어우, 공부해요. 공부해요.
저지방 사료인 로우팻 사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췌장염하고 장염이 심해져서 선생님도 진짜 특이한 케이스라고 하셨어요.
간식 주세요. 간식 주세요. 간식 주세요. 악수. 악수. 옳지. 악수. 여름아, 악수. 옳지.
애는 자꾸 오줌에 젖고 새벽에 자는 애를 매번 깨워서 오줌을 눕힐 수도 없고 젖게 놔둘 수도 없고 알맞은 기저귀를 찾게 돼서 너무 다행이에요.
뭐든 해주고 나면 쓰담쓰담 칭찬 듬뿍. 치매 진단받은 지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이 약 없었으면 저희는 아직도 새벽에 잠을 못 잘 거예요. 애가 잠은 안 자고 짖고 계속 돌아다니고 한 군데 가만히 서 있기만 하다가 여기저기 박으며 돌아다녔거든요.